친구가 많으면 외롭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젊을 땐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관계를 유지하려고 참으로 애썼죠. 그런데 나이 들고 보니 진짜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 자신과 단절되었을 때 찾아오더라고요. 오늘은 저와 같았던 수많은 어르신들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준 특급 비법을 나눠보려 합니다. 편하게 차 한잔 하듯 들어보세요. 여러분은 가끔 이런 생각을 하시나요? 친구가 많으면 늙어서도 외롭지 않겠지 라고요. 젊은 시절부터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죠. 사람과의 관계가 인생의 가장 큰 재산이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인맥을 쌓고 모임에 참석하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참으로 애썼습니다. 마치 그것이 노년의 행복을 보장하는 유일한 길인 것처럼요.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친구들도 각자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요. 어떤 친구는 멀리 이사를 가고 어떤 친구는 건강이 좋지 않아 만남이 뜸해지고 때로는 갑자기 소식도 없이 먼저 떠나버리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가슴 한편이 텅 비어버린 것 같은 느낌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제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릴게요. 65세가 되던 해 겨울, 30년 넘게 함께했던 직장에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마지막 날 동료들이 환송회를 열어주었죠. 꽃다발과 선물, 그리고 자주 연락하자는 약속으로 가득했던 그날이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약속들은 희미해져 갔어요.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 그 다음에는 명절에만, 그러다 어느새 생일 문자조차 오지 않는 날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쓸쓸함을 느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이제 나는 누구와 함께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죠. 퇴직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감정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참 낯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더 이상 서둘러 준비할 필요가 없었고 온종일 전화 한 통 울리지 않는 날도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그 자유로움이 좋았지만 점차 무기력함으로 변해갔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테지요. 퇴직 후 갑자기 늘어난 시간, 줄어든 인간관계, 그리고 문득 찾아오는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지? 하는 질문 말입니다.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종종 당황합니다.
평생 바쁘게 살아오느라 미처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이니까요. 어느 가을 저녁 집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낙엽이 떨어지는 모습을 바라보던 날이 있었습니다. 노란 은행잎 하나가 천천히 춤추듯 내려와 제 무릎에 앉았죠. 그때 문득 깨달았습니다. 친구가 곁에 없어도, 가족이 모두 모이지 않아도 그 순간 저는 평온했다는 것을요. 그 작은 깨달음이 제 노년의 시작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그 깨달음에서 비롯된 이야기입니다. 친구보다 더 오래, 더 깊게 나와 함께할 5가지 소중한 가치에 대한 이야기지요. 이 5가지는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외로움 대신 충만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우리 세대는 혼자라는 개념에 익숙하지 않지요. 언제나 누군가와 함께여야 했고 홀로 있는 시간은 어색하고 쓸쓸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혼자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가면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졌고 혼자 영화를 보러 가는 건 상상도 못했죠. 그런데 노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 모른다면 텔레비전을 무작정 틀어놓거나 의미 없이 휴대전화만 들여다보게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퇴직 후 한동안은 시간을 죽이는데 급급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텔레비전을 켜두고 별 생각 없이 채널만 돌렸습니다. 가끔 반가운 전화가 올까 싶어 휴대전화를 수시로 확인했지만 대부분 실망만 안겨주었죠. 그렇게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울 속 사람이 제가 아닌 것 같았거든요. 얼굴의 주름 때문이 아니라 눈빛이 달랐습니다. 생기가 없고 초점도 흐릿했어요. 마치 그곳에 있는 듯 없는 듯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가슴을 치는 깨달음이 찾아왔어요. 이러다가 내가 나를 완전히 잃어버리겠구나. 그날 이후로 저는 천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작은 여정이었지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 하루도 행복하자라고 말하기 시작했고, 좋아하는 음악을 찾아 듣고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취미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그 시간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그 변화의 비결을 나누고 싶습니다. 노년의 행복을 위한 내면의 지도와 같은 5가지 가치를요. 첫째는 나 자신과 친해지는 능력, 둘째는 소소한 의미 창출하기, 셋째는 일상의 리듬 설계하기, 넷째는 지속적 학습과 호기심 유지하기, 다섯째는 신체와 마음의 조화로운 관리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살아오면서 가장 오랫동안 함께한 존재가 누구일까요? 배우자도 자녀도 친한 친구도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이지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눈을 감는 날까지 하루 24시간을 함께 보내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밥을 먹을 때도 잠들기 전에도 언제나 곁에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내 자신인 것이지요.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우리는 종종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소홀히 합니다. 항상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만 신경 쓰느라 정작 자신의 목소리에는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이지요. 저도 50대 중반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나는 어떤 사람일까 하고 진지하게 자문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질문에 쉽게 답할 수 없었어요. 남들은 저를 다 안다고 했지만 정작 저는 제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도 잘 모르겠더군요. 노년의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보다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친구는 소중하지만 친구에게만 의존하는 노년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보다는 내 안에서 단단함을 키우고 혼자서도 충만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5가지 가치가 바로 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오늘 밤은 편안하게 눈을 감으셔도 좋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조금 다른 하루가 시작될 테니까요. 어쩌면 거울 속 자신의 눈빛이 더 반짝이는 것을 발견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노후를 풍요롭게 만드는 5가지 가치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나 자신과 친하게 지내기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오래 곁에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내 자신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우리는 이 가장 가까운 사람과 정작 서먹서먹하게 지내왔습니다. 너무 가까워서 오히려 보지 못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일을 그만두고 나면 많은 분들이 겪는 어려움 중 하나가 바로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평생 바쁘게 살다가 갑자기 찾아온 고요함이 낯설게 느껴지지요. 밥상에 혼자 앉아 밥을 먹거나 밤에 텔레비전 소리만 들리는 집안에 있으면 왠지 모를 허전함이 찾아옵니다. 우리 세대는 원래 혼자라는 것에 익숙지 않았습니다. 항상 누군가와 어울려야 한다고 배웠으니까요. 그런데 내 자신과 정말 친해지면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이 기다려질 수도 있어요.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매일 아침 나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는 것입니다. 거창한 명상이나 운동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그저 오늘 기분은 어때? 뭐가 먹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이렇게 내게 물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저도 65세에 이런 연습을 시작했을 때 내가 좀 이상해졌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곧 이 대화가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신과 친해지는 쉬운 방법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거울을 보며 내 눈을 바라보고 웃어보는 겁니다. 처음엔 민망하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면 내 얼굴이 친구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작은 즐거움 만들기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지요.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살고 있지? 내 인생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 특히 50 넘어 60대면 이런 생각들이 더 자주 찾아옵니다. 젊을 때는 바빠서 생각할 틈도 없었지만 이제는 그럴 시간이 많으니까요. 즐거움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이걸 하려고 오늘 내가 일어났다고 말할 수 있는 무언가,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루를 환하게 해주는 불씨 같은 것이면 됩니다. 예를 들면 매일 아침 새소리를 듣는 것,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보는 것, 이웃과 잠시 이야기 나누는 것도 모두 소중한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즐거움들이 모여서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하루 할 일 메모하기입니다. 사람이란 참 묘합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힘들다고 하고, 나이 들면 시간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고 합니다. 일을 그만두고 나서 가장 크게 느껴지는 건 시간이 나를 반기지 않는다는 느낌이에요. 시간은 많아졌는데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할 일을 메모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아침에 바꾸긴 어려워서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엔 전화기 메모장에 간단히 계획을 적었습니다. 아침 7시 기상, 아침 8시 신문 보기, 오전 10시 마당꽃에 물주기, 오후 2시 책 읽기, 오후 5시 친구에게 전화 한 통하기. 이렇게 적어두기만 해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넷째, 매일 새로운 것 하나 배우기입니다. 나이 들어도 마음은 언제나 젊을 수 있어요. 새로운 것을 배우면 머리도 맑아지고 삶의 의욕도 생깁니다. 꼭 대단한 것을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신문에서 모르는 단어를 찾아보거나 텔레비전에서 들은 새로운 정보를 메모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매일 한 가지씩 새로운 것을 배우겠다고 마음먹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것들이 이제는 호기심의 대상이 되지요. 저 꽃 이름이 뭘까? 저 요리는 어떻게 만드는 걸까? 이렇게 궁금한 것을 찾아보는 습관은 머리를 젊게 유지해줍니다. 요즘은 복지관이나 문화센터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강좌를 열고 있습니다. 서예, 민요, 댄스, 요리, 컴퓨터 배우기 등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많아요. 이런 곳에 가보면 비슷한 또래분들도 만날 수 있어서 더 즐겁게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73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웠는데 덕분에 멀리 사는 손주들 얼굴을 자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섯째, 몸과 마음 함께 가꾸기입니다. 나이 들수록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건강은 몸만 아닌 마음까지 함께 돌봐야 얻을 수 있어요. 몸이 아프면 마음도 함께 아프고 마음이 건강하지 않으면 몸도 쉽게 지치기 마련입니다. 몸 건강을 위해서는 매일 가벼운 운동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할 필요 없이 하루 30분만 걷기, 라디오 체조 따라하기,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충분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오는 것인데 처음에는 무릎이 아파 자주 쉬었지만 지금은 쉬지 않고 30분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식사는 소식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 들면 소화도 잘 안 되고 입맛도 떨어지니 양보다는 질에 신경 쓰는 게 좋아요. 채소와 과일, 생선, 콩 위주로 골고루 먹고 물은 목마르지 않아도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테이블에 항상 물병을 두고 한 시간마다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였더니 피부도 좋아지고 변비도 크게 줄었어요. 마음 건강은 더 중요합니다. 추가로 매일 감사한 일 3가지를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오늘 좋은 날씨에 감사해. 맛있는 밥 한 끼 먹을 수 있어. 감사해. 편안한 잠자리가 있어. 감사해. 이런 작은 감사함이 모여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나간 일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나 후회에 사로잡혀 지금의 행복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지 라고 스스로를 용서하고 오늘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5가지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가다 보면 노년의 시간이 더 이상 두렵거나 쓸쓸한 시간이 아닌 깊이와 여유가 있는 인생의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나와 친하게 지내고 작은 즐거움을 찾고 할 일을 메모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몸과 마음을 함께 가꿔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노년의 삶이 풍요롭게 변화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노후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5가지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 5가지 방법은 모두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외부가 아닌 내 안에서 찾는 풍요로움이라는 점이지요. 우리는 흔히 행복이란 밖에서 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더 많은 여행을 다니고 더 많은 돈을 가져야 행복할 것 같지요. 물론 그런 것들도 삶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요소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되는 진실이 있습니다. 진정한 풍요로움이란 내 마음의 상태, 내 안의 단단함에서 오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은 거창한 일이 아닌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듣던 순간, 봄날 벚꽃이 흩날리는 길을 걷던 때, 밤하늘의 별을 가족과 함께 바라보던 시간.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진짜 행복이었던 걸 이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행복을 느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순간에 온전히 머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시간은 바로 그런 마음의 여유를 더 깊이 누릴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
더 이상 바쁜 일상에 쫓기지 않고 남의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온전히 나를 그리고 내 주변의 소중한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지요. 하지만 이런 여유를 참된 풍요로움으로 바꾸려면 마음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나눈 5가지 방법의 핵심입니다. 나 자신과 친해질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게 되고 그 시간 속에서 작은 즐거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루 할 일을 메모하며 생활의 리듬을 만들면 새로운 것을 배울 여유가 생기고 그 과정에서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집니다. 이렇게 5가지가 선순환을 이루면서 우리의 노년은 조금씩 더 풍요로워지지요. 우리는 평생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부모님을 위해, 배우자를 위해, 자녀를 위해 헌신하며 정작 나 자신은 뒷전이었던 날들이 많았지요. 하지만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내 안의 빛을 찾아 그것을 키우고 가꾸는 여정을 시작할 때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돌보는 일은 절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사랑할 때 다른 이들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와서 뭘 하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인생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 80이 넘어 그림을 시작해 화가가 된 모세 할머니, 90살에 마라톤을 완주한 판홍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이 젊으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저도 60 넘어 이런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어요. 오랜 습관을 바꾸는 일은 누구에게나 도전입니다. 하지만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하다 보니 어느새 삶이 달라져 있더군요. 아침에 눈을 뜨면 그날의 작은 즐거움을 기대하게 되었고 혼자 있는 시간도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내 안에서 조용한 기쁨을 찾는 법을 배웠지요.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며 오늘도 좋은 하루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아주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 그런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첫 발을 떼는 것이 가장 어렵지만 한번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쉬워집니다.
특히 내 마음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젊을 때는 늘 밖을 향해 있었다면 이제는 안으로 시선을 돌려볼 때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에 행복을 느끼는지 천천히 탐색해 보세요. 그 과정에서 평생 몰랐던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외로움은 노년의 가장 큰 적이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 자신과 단절되었을 때 찾아옵니다. 나와 친해지고 내 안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다면 혼자 있는 시간도 충만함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노년의 진정한 지혜가 아닐까요? 여러분의 노년이 외로움이 아닌 조용한 충만함으로, 상실감이 아닌 깊은 감사함으로, 무력감이 아닌 평화로운 지혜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나눈 5가지 방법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노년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위로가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계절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풍요로운 하루 되세요.